어느 안 꽂았었어? 아이, <laughs> 진짜 카메라가 웃긴 게 애로사항이 많구나. 와, 이런 건 속 거의 다 찼네. 여기는 벌써 속이 거의 다 찼어요. 보세요. 다 찼어요, 다 찼어. 아, 이건 야량 늦게 심은 거, 이것도 많이 올라왔네요. 이게 수확할 때는, 어, 심을 때는 이십 일 차이 났는데 수확할 때는 일, 일주일 차이도 안 나요. 그만큼 성장 속도가 빨라버려요. 예, 그래서 일찍 심은 거나 늦게 심은 거나 거의 같은 시기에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. 일주일 정도 차이 안 날 거예요. 지금 이게 가장 빠른 거고 이게 가장 늦은 건데 이쪽이 큰 차이 없죠. 보세요. 어. 차이가 없어요. 오, 이거 비닐가 날라갔네. 하늘이 뻥 뚫려버렸어. <laughs> 비닐가 빵꾸 났네요. 빵꾸가 아니라, 아, 한들 뭐 언제 회오리 바람 불었었나 본데, 회오리 바람 지나가면서 비닐을 걷어버렸네요. 한도막을. 어, 상당히 많이 걷었는데요. 어? 하늘이 저기 뻥 보이죠? 비닐가 찢어져서 날아갔어요. 그거 이제 떼와야겠는데요. 소독부터 해놓고 떼와야겠네요. 이 봄철 바람은 무서워요. 바람기가 하나도 없다가도 점심 먹으러 들어간 사이 나갔다 와 보면은, 밥 먹고 와서 보면 비닐가 확 찢어서 날아가는 때가 있어요. 이게 바로 저런 현상이에요. 예, 회오리 바람 지나가면은 이 비닐을 심은 지 이 년 됐는데 패드짜리, 즉 철사 꼽은 자리가 그가 가장 먼저 나가요. 찢어져요. 왜냐하면 그가 강한 햇볕을 받기 때문에 파이프가 낮에는 손으로 잡아보면은 따끈따끈해요. 막 삼십 도가 넘어요. 파이프가 사십 도, 오십 도 나간 때도 있어요. 파이프가. <clears throat> 비닐가 남아남질 못하지, 버티질 못하죠. 그렇게 한 이 년 사용하면은, 어, 그 부분이 먼저 약해져서 찢어져 버려요. 그래서 항상 비닐을 이 년 이상 쓰면은 자주자주 하우스를 여기저기 살피고 돌아봐야 돼요. 네, 새 하우스도 나가는 수가 있는데 새 비닐도 그렇게 나갈 때가 있어요. 회오리 바람이 세게 불면은 파이프까지 그냥 확 뽑아서 한쪽으로 갖다가 걷어 치우는 때도 있어요. 회오리 바람 엄청 무섭습니다. 예, 우리나라는 그게 큰 바람이 없은 게 다행이지, 미국이나 저 유럽 쪽에는, 유럽은 뭐 사이클론이라고 그러고 미국은 토네이도라고 돼요. 그게 회오리 바람이잖아요. 빙빙빙 돌아갖고 모든 것을 공중으로 그냥 날려 올려가지고 사방으로 내팽개 쳐버리는 게 회오리 바람. <laughs> 무섭지요. 예, 우리, 우리나라는 그렇게 큰 회오리 바람은 없었어요, 아직까지는. <clears throat>